찬물 이렇게 마시면 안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르신들을 위한 실용정보 채널 100세시대입니다. 식사 중 물 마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 중 갈증 난다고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나요? 이 영상 제발 꼭 보세요. 당신의 배가 큰일 납니다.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차가운 물은 소화효소 활동을 방해해서 소화불량을 일으켜요. 위장 기능이 약한 시니어분들은 특히 배탈, 복통, 설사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소화기관은 따뜻해야 제 역할을 합니다. 혈관까지 수축시켜 몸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식사 중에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 한 모금이 가장 좋습니다. 식사 30분 전후로 마시는 것이 소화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소화 건강은 100세 건강의 필수. 오늘부터 식사 습관 바꿔보세요. 100세 시대였습니다. 100세 시대와 함께 건강하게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